기다립니다. 경주의 팔백 미터 금요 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 팔 번 평화군과 김홍건 기수가 빠른 출발로 초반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이 위에는 이 번 천상태양과 이성민 기수, 일 번 일대명작이 차분하게 안쪽, 바깥쪽 중위권의 오 번 일대왕자와 안쪽에서 사 번 팔도자랑, 삼 번 장타백호, 신마가 안쪽에서 중위권 그룹을 따라갑니다. 선두는 팔 번 평화군, 이세한말로 지난 경주 데뷔전 준우승을 거뒀던 말, 일 번 일대명장과 바깥쪽 이 번 천상태양이 이 위권에 두 마리가 뭉쳐있고 사 위권 안쪽 삼 번 장타백호 안쪽을 파고듭니다. 팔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팔 번 평화군과 김홍건 기수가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삼 번 장타백호와 바깥쪽에서는 이 번 천상태양, 외곽으로 오 번 일대왕자 김준호 기수가 빠르게 삼 위권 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평화군이 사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이 위권 싸움 외곽으로 오 번 일대왕자, 삼 세 거세마인 오 번 일대왕자 김준호 기수가 순식간에 바깥쪽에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오 번 일대왕자가 종반 선두에 안쪽 팔 번 평화군이 단독 이 위로 오 번, 팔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팔 번, 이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이 세 루키 경주입니다. 부산 경남의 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두터운 출발 속에서 바깥쪽 선두그룹, 그중에서 칠 번 청춘은 자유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미스틱진이 바깥쪽 칠 번 청춘은 자유를 넘어서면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삼 위는 구 번 애니윈, 이렇게 선두 삼 번 미스틱진부터 칠 번 청춘은 자유, 구 번 애니윈까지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에서 이제 사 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. 사 위에서 삼 위까지 올라서는 일 번 판타스틱 보스입니다. 세 마리로 줄여진 선두그룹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중위권을 이끌고 있는 구 번 애니윈, 안쪽에 두 마리 팔 번 파워풀 배틀과 사 번 은빛입니다. 선두 삼 번 미스틱진이 먼저 직선주로를 밟기 시작합니다. 안쪽 이 위는 일 번 판타스틱 보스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청춘은 자유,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뒤쪽에 쳐져 있는 여섯 마리의 말들이 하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미스틱진을 넘어서려는 바깥쪽 칠 번 청춘은 자유가 안쪽 두 마리를 넘어선 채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 미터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청춘은 자유, 안쪽에 두 마리 삼 번 미스틱진과 일 번 판타스틱 보스 두 마리가 이 위 접전 속에서 선두는 칠 번 청춘은 자유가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. 단독 선두 칠 번 청춘은 자유가 직선적으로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미스틱진, 삼 위는 일 번 판타스틱 보스였습니다. 마지막.
경주의 구백 미터 금요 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 팔 번 대기산과 김한남 기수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에서 사 번 람바다와 강수환 기수가 단독 이 위권에서 삼 위권 외곽으로 육 번 해뜨고와 안쪽 일 번 원드스텝이 가담하면서 선두는 팔 번 대기산이 이마신차, 바깥쪽 일마신차 격차 좁혀는 외곽으로 육 번 해뜨고와 안쪽 사 번 람바다가 맞서면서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
외곽으로 사 위권에서는 구 번 삼다군주와 박성관 기수, 안쪽 오 번 캐논 왕자, 인코스 일 번 원드스텝과 바로 뒤편 삼 번 향기가득이 안쪽을 공략해 들어오면서 팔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구 번, 그들을 삼 번, 십 번, 이 번, 칠 번 순입니다. 삼 코너를 먼저 향해 가고 있는 일 번 원드스텝과 팔 번 대기산과 사 번 람바다가 뭉치면서 일 번, 팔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팔 번 대기산이 일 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안쪽 일 번 원드스텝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사 번 람바다, 이세 거세마필 시네마로 사 번 람바다가 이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향기가득과 나유나 기수, 바깥쪽 십 번 경국지색과 임재근 기수까지 삼 위권에 뭉쳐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대기산과 김한남 기수, 그러나 바깥쪽 사 번 람바다 강선 기수 순식간에 반마신차, 선두는 바깥쪽 사 번 람바다, 사 번, 팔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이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정문 펠릭스가 가장 빠르게 단독 선두로 앞장섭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두바이 드림과 이 번 월드 트리플 캣이 빠르게 바깥쪽 선두였던 십 번 정문 펠릭스와의 거리를 좁힌 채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삼 코너를 접어드는 시점 삼 번 두바이 드림이 선두로 올라섰고 두 마리 이, 삼 위 접전 속에서 이 번 월드 트리플 캣과 바깥쪽 십 번 정문 펠릭스, 이마신 뒤쪽 사 위는 육 번 드림레이서, 그 뒤를 팔 번 월드 썬더캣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중위권에서는 사 번 윈드소드와 함께 바깥쪽 오 번 화려한 순간, 여기에 가세하는 십일 번 플라잉 슈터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월드 트리플 캣과 바깥쪽 삼 번 두바이 드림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육 번 드림레이서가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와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삼 번 두바이 드림과 안쪽에서 버티는 이 번 월드 트리플 캣, 여기에 육 번 드림레이서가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 삼 번 두바이 드림까지 위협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삼 번 두바이 드림과 안쪽 육 번 드림레이서, 안쪽에 있는 드림레이서가 점차 걸음을 늘려나가면서 안쪽 선두 역전에 성공합니다. 육 번 드림레이서와 삼 번 두바이 드림, 그 뒤를 이 번 월드 트리플 캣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
경주리 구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삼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거승파워와 바깥쪽에는 육 번 한라왕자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십 번 두럭산, 그리고 안쪽에서는 오 번 인류왕의 삼, 사, 이, 삼, 이 번과 일 번도 따라붙습니다. 사 번 거승파워와 육 번 한라장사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오 번 인류왕이 삼 위까지, 그 안쪽에서는 이 번 금달란트, 일 번 블루라이트 따라붙으면서 삼, 사, 이, 삼, 이제 이 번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사 번 거승파워와 육 번 한라장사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이 번 금달란트가 삼 위까지, 그 뒤쪽 오 번 인류왕이 사 위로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육 번 한라장사 역주가 돋보이면서 육 번이 선두를 이끕니다. 사 번 거승파워 이 싸움으로 밀리면서 안쪽에서는 이 번 금달란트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인류왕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육 번 한라장사가 잡고 있습니다. 육 번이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. 안쪽 치고는 일 번 블루라이트와 사 번 거승파워가 바깥쪽에는 오 번 인류왕과 이 위 싸움 오 번 인류왕이 단독 이 위까지 거리 좁힙니다. 선두는 육 번 한라장사 잡고 있고 오 번 인류왕이 이 위까지, 막판 일 번 블루라이트와 삼 번 제일명이 삼, 사, 이 싸움 펼칩니다. 육 번, 오 번 바깥쪽 삼 번 삼 위까지 외곽쪽으로 칠 번 따라붙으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출발 때 이탈은 외곽에 있는 세 마리가 빨랐습니다. 여기에 십일 번 마더 원더풀과 함께 안쪽 두 마리, 구 번 소망의 길과 그 안쪽에 이 번 월드하니까지 세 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. 사 위에는 십이 번 파이널 어택이 뒤따르고 있고 안쪽 중위권에서 모습을 보이는 일 번 하운드 포커와 사 번 승리의 예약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중위권 선두까지 십일 번 마더 원더풀, 그리고 육 위권에 뒤를 따르는 사 번 승리의 예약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. 하위권을 이끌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십 번 온고지신, 안쪽에 삼 번 환희뱅크입니다. 최하위권에는 칠 번 당대투사가 가장 뒤처져 있습니다. 이마신차로 앞서 있는 안쪽 선두는 십일 번 마더 원더풀입니다. 바깥쪽 이 위는 구 번 소망의 길, 이번 경주 유일한 이세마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기대보다 아쉬운 성적을 냈던 구 번 소망의 길, 과연 이번 경주 첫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. 안쪽 십일 번 마더 원더풀과 거리차를 일마신차까지 좁히고 이 위인 구 번 소망의 길, 안쪽에서는 이 번 월드하니와 십이 번 파이널 어택이 뒤쫓으면서 이렇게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 직선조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 십일 번 마더 원더풀이 직선조를 먼저 밟았습니다. 바깥쪽에서 이마신, 뒤쪽에서 구 번 소망의 길, 안쪽에서는 십이 번 파이널 어택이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올라서고 있고 외곽에서 동반 추입하고 있는 일 번 하운드 포커와 사 번 승리 예약입니다. 안쪽 십일 번 마더 원더풀과의 거리차를 좁히는 바깥쪽 두 마리, 그중에서 일 번 하운드 포커의 걸음이 좋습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일 번 하운드 포커, 그리고 안쪽에서 자리 잡는 삼 번 환희뱅크도 막판 걸음을 늘려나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하운드 포커가 바깥쪽에서, 안쪽에서는 십이 번 파이널 어택, 그 사이에서 삼 번 환희뱅크까지 일 번 하운드 포커, 삼 번 환희뱅크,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던 십이 번 파이널 어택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한빛질, 바깥쪽 구 번 황제천하, 외곽쪽으로 십 번 불꽃시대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
외곽 쪽에 있는 십 번 불꽃시대와 구 번 황제천하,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일 번 한빛제일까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팔 번 서산히어로가 사 위로, 선두는 십 번 불꽃시대가 잡고 있습니다. 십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 황제천하, 일 번 한빛제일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 칠 번 탐나비상과 팔 번 서산히어로가 사, 오 위권, 안쪽에서는 이 번 어부바도 따라붙습니다. 십 번 불꽃시대가 단독 선두를 앞서면서 여유있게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일 번 한빛제일과 구 번 황제천하 이 위 싸움, 이 번 어부바, 팔 번 서산히어로, 칠 번 탐나비상까지 가세하면서 다섯 마리가 이 접전, 선두는 여전히 십 번 불꽃시대가 잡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여전히 앞서고 있는 십 번 불꽃시대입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일 번 한빛제일과 안쪽으로 이 번 어부바, 바깥쪽에서는 구 번 황제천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구 번 세 마리 역주가 돋보이고 칠 번 탐나비상도 선두군에 앞서기 시작합니다. 다섯 마리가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. 안쪽에 있는 십 번 불꽃시대가 뒤로 밀리면서 이 번 어부바와 일 번 한빛제일, 바깥쪽에는 구 번 황제천하 세 마리의 접전, 그리고 외곽쪽으로 오 번 아라리오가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일 번 두 마리 싸움에 바깥쪽 오 번 아라리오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이 선두, 일 번과 오 번의 이 위 싸움, 이 번, 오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트리플 제이 출발이 늦었습니다. 여기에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와 안쪽 두 마리 칠 번 선제와 사 번 블랙질주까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 그리고 안쪽 세 마리 칠 번 선제, 사 번 블랙질주, 여기에 이 번 로드 투 윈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오 위부터 팔 위까지 안쪽에서 팔 번 플래시데이, 그리고 일 번 골든포인트, 그리고 삼 번 리치트리까지 이렇게 일곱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 있는 사 번 블랙질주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를 칠 번 선제, 선두였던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는 뒤쪽으로 외곽으로 쳐지면서 세 마리, 안쪽 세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사 번 블랙질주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로드 투 윈, 바깥쪽에서 다시 힘을 내면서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하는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입니다. 안쪽 사 번 블랙질주와 함께 이 번 로드 투 윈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진출했습니다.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, 안쪽에서는 이 번 로드 투 윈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반마신까지 추격하는 십이 번 트윈 레인보우가 안쪽 이 번 로드 투 윈을 넘어설 수 있을지, 안쪽에서 버티는 이 번 로드 투 윈이 선두 지켰습니다. 이 번, 십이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일 번 골든 포인트까지.
경주의 천 미터 금요 경마 제주 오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외곽에서 두 마리 말 십 번 황용광과 구 번 웅지바람이 빠른 출발, 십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
안쪽 선위권에서 사 번 무한공간과 인코스 삼 번 제이킹, 가장 안쪽 일 번 청룡여자가 자리했고 중위권 외곽으로 팔 번 글라가게, 하위권에 오 번, 이 번, 칠 번 세 마리가 서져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웅지바람 삼 세 한 말 타조 김홍건 기수와 함께 첫 도전에 나섭니다. 구 번 웅지바람 안쪽 십 번 황용강 사 세 한 말과 삼 세 한 말 두 마리가 먼저 앞선 가운데 이마신차주에서 차분하게 안쪽 삼 위권의 삼 번 제이킹과 박성관 기수, 바로 뒤편 사 위권과 역시 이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선두는 십 번 황용강과 바깥쪽 구 번 웅지바람 근소하게 머리채 접전 펼치고 있고 바로 뒤편에서 안쪽 삼 번 제이킹과 박성관 기수가 안쪽에서 삼 위권 유지합니다. 십 번, 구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구 번 웅지바람과 안쪽 십 번 황용강이 맞선 가운데 삼 위권의 바깥쪽 삼 번 제이킹과 안쪽 노려나오는 일 번 청룡여자 이성민 기수가 근소하게 사 위권입니다. 선두는 바깥쪽 구 번 웅지바람 김홍건 기수의 구 번 웅지바람과 다시 한번 안쪽을 노려나오는 십 번 황용강도 만만치 않은 걸음 삼 위권의 세 마리가 뭉칩니다. 가장 외곽으로 육 번 영웅본색과 임재관 기수, 안쪽에서는 삼 번 제이킹과 인코스 일 번 청룡여제까지 대혼전 속에서 막판 바깥쪽 육 번 영웅본색과 십 번 황용강, 십 번, 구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관심을 받는 육 번 파워풀런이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이 번 서기레이디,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십이 번 대성돌풍까지, 바깥쪽에서 구 번 퀸레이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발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파워풀런이 여전히 앞선 가운데 안쪽에서 이 번 서규레이디, 바깥쪽에서는 구 번 퀸레이스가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삼 위로 모습 보이고 뒤쪽에서는 사 번 하늘평정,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성실제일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중위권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일 번 글로벌 히로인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세븐퀸까지 모습 보이면서 삼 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육 번 파워풀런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퀸레이스가 따라붙으면서 이 두 마리의 선두권으로 좁혀졌습니다. 뒤쪽 안쪽 이 번 서규레이디, 가운데 사 번 하늘평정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이 번 서규레이디가 진겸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걸음내면서 선두 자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육 번 파워풀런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십일 번 매직 스위트까지 이 번 서규레이디, 그리고 바깥쪽 육 번 파워풀런, 이 두 마리의 관심마가 계속해서 선두권 다툼을 펼치는 가운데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. 육 번 파워풀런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자리 힘겹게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서기레이디가 계속해서 머리차로 쫓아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일 번 글로벌 히로인이 모습 보이고 안쪽 십일 번 매직 스위티, 육 번 파워풀런, 그리고 이 번 서기레이디, 십일 번 매직 스위티까지.
출발선 정렬됐습니다.
경주리 천 미터 금요 경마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측면 선두 바깥쪽 팔 번 선봉여명, 외곽으로 십 번 이기자와 김홍건 기수가 빠른 출발, 십 번 이기자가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팔 번 선봉여명과 원율 기수가 단독 이 위권에서 삼 위권 바깥쪽 칠 번 백두천가와 안쪽 삼 번 용트림이 맞서 있고 안쪽 중위권 인코스 이 번 동쪽 샤인이 인코스를 파고들면서 바로 뒤편 사 번 백록챔프가 중위권, 하위권에 오 번, 일 번, 구 번 세 마리가 서져 있습니다. 삼 콜 돌고 있는 십 번 이기자, 삼 세 한 말 십 번 이기자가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바깥쪽 삼 번 용트림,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팔 번 선봉여명, 근소하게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이마신차 뒤에서 사 위권 안쪽 이 번 동쪽 샤인과 바깥쪽 사 번 백록챔프가 오 위권으로 달립니다. 선두를 십 번 이기자 단독 선두로 사 콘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김홍건 기수의 십 번 이기자와 바깥쪽 삼 번 용트림, 안쪽에서는 팔 번 선봉여명이 맞서온 가운데 사 위권 인코스 이 번 동쪽 샤인이 격차를 서서히 좁혀나갑니다. 선두를 십 번 이기자 삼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 바깥쪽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다시 한번 외곽으로 사 번 백록챔프, 유일한 이세한 말 사 번 백록챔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선두 십 번 이기자를 위협하는 바깥쪽 사 번 백록챔프와 박지희 기수, 삼 전 이 승의 사 번 백록챔프, 안쪽에서는 이 번 동쪽 샤인이 맞섭니다. 선두를 이 번 동쪽 샤인과 십 번 이기자가 선두로 십 번, 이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글로벌 하이와 이 번 헤비듀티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스투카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그 사이에서는 관심을 받는 사 번 로드투 희망이 삼, 사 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오 번 썬더 패션이 중위권 앞쪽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오크리지입니다. 그 뒤쪽에서는 안쪽 삼 번 석세스카우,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셰클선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최후미에서는 칠 번 채트캐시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벌마위너, 그리고 팔 번 벌교의 봄과 십이 번 플라잉 더러키가 뒤처진 가운데 선두권에서는 세 마리 마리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글로벌 하이, 이 번 헤비듀티, 그리고 바깥쪽에서 십 번 스투카까지 이 세 마리가 중위권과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삼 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등급 첫 경주에서는 육 위를 기록했던 일 번 글로벌 하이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스투카, 그 사이에서는 이 번 헤비듀티가 모습 보이면서 이 세 마리가 어깨 싸움을 계속 펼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일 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 자리 지켜내면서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이 번 헤비듀티, 안쪽에서는 오 번 썬더 패션이 어느덧 모습 보인 가운데 삼 번 석세스 카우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글로벌 하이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삼 번 석세스 카우, 바깥쪽에서는 이 번 헤비듀티, 일, 이, 삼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말들이 선두권 다툼을 펼치는 가운데 바깥쪽 십이 번 플라잉 더 럭키도 이제 삼 위 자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일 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 자리 어렵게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십이 번 플라잉 더 럭키, 아직까지는 삼 번 석세스 카우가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삼 번 석세스 카우, 십이 번 플라잉 더 럭키까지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새벽천하, 바깥쪽으로 구 번 리치디바인, 십 번 명인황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는 육 번 경성윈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구 번 리치디바인과 십 번 명인황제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육 번 경성윈드, 칠 번 강한날의 안쪽에서는 일 번 새벽천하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참나리도 삼, 사, 이 싸움에 가세하고 이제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. 구 번 리치디바인, 십 번 명인황제 두 마리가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이 번, 안쪽에서는 일 번 경성윈드, 뒤쪽으로 육 번 아, 경성인드와 이 번 참나리, 그리고 새벽천하까지 이 위 싸움, 삼, 사, 이 싸움입니다. 선두는 구 번 리치디바인입니다. 구 번 리치디바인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십 번 명인황제 이 위로 안쪽 일 번 새벽천하 삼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참나리와 육 번 경성윈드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면서 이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선두는 구 번 리치디바인과 십 번 명인황제가 잡고 있습니다. 안쪽 구 번, 바깥쪽 십 번, 외곽쪽으로는 이 번 참나리가 따라붙으면서 선두군에 앞서기 시작하고 안쪽으로 다시 일 번 새벽천하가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선두군을 이끌고 있습니다. 구 번 리치디바인, 십 번 명인황제, 안쪽에는 일 번 새벽천하, 이 번 참나리까지. 그러나 뒤쪽에서는 삼 번 아카사니와 외곽쪽으로는 칠 번 강한나리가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 육 번과 팔 번도 걸좁히기 시작합니다. 구 번, 십 번 싸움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이 번 참나리, 그리고 안쪽으로 일 번 새벽천하 치고 나면서 일 번과 구 번 선두접전, 구 번 리치디바인이 선두입니다. 일 번 새벽천하가 이 위까지, 안쪽 팔 번이 삼 위까지 구 번, 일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칠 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가 출발했습니다. 이 번 글로벌 위크가 가운데에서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사 번 오썸 선라이즈, 그 바깥쪽에서 구 번 밀크데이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 번 글로벌 위크가 가장 앞서면서 이제 첫 번째 코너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오썸 선라이즈가 이 위로 따라오고 그 바깥쪽 구 번 밀크데이가 삼 위, 안쪽에서는 팔 번 트리플 시나와 육 번 탐라 슈퍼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안쪽에서는 일 번 더윈드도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십 번 서울드래곤, 최후미 세 마리는 칠 번 블루포인트와 삼 번 위드스타입니다. 이 번 글로벌 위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사 번 오썸 선라이즈가 일마신차로 쫓아가고 뒤쪽 삼 위권 다툼 안쪽 일 번 더윈드와 구 번 밀크데이, 육 번 탐라 슈퍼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최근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두 경주 연속 삼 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글로벌 위크 경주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썸 선라이즈와 구 번 밀크데이, 안쪽에서는 일 번 더윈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육 번 탐라 슈퍼는 약 오, 육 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여전히 이 번 글로벌 위크가 경주를 이끌면서 삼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고 바깥쪽 사 번 오썸 선라이즈와 구 번 밀크데이도 뒤처지지 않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더윈드와 육 번 탐라 슈퍼 그리고 팔 번 트리플 시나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 번 글로벌 위크가 가장 앞서 있고 이, 삼 위권 바깥쪽 구 번 밀크데이, 그 사이에서는 팔 번 트리플 시나가 걸음내고 사 번 오썸 선라이즈는 사 위권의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이 번 글로벌 위크 바깥쪽에서 위협하는 팔 번 트리플 시나, 안쪽에서는 육 번 탐라 슈퍼까지 이 번 글로벌 위크가 여전히 선두 자리를 지켜내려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팔 번 트리플 신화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고 안쪽에서는 육 번 탐라슈퍼까지 바깥쪽 팔 번 트리플 신화가 선두를 뺏어낸 가운데 육 번 탐라슈퍼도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코인으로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팔 번 트리플 신화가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. 안쪽에서는 육 번 탐라슈퍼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코인으로, 팔 번 트리플 신화, 그리고 오 번 코인으로 안쪽에서는 육 번 탐라슈퍼까지 팔 번 트리플 신화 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. 출전 마중 유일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이 번 캐논 황후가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구 번 슈퍼러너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일 번 무주미소 그리고 오 번 전설무적, 육 번 광해신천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캐논황후가 잡고 있습니다. 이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육 번 광해신천이 따라붙으면서 이 번과 육 번, 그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 무주미소, 오 번 전설무적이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은 여전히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 무주미소와 육 번 광해신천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오 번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구 번과 팔 번이 오, 육 위권, 선두 여전히 이 번 캐논황후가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일 번 무주미소와 육 번 광해신천은 이 위 싸움, 안쪽 오 번 전설무적이 사 위까지, 바깥쪽 구 번 슈퍼러너, 팔 번 봉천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이 조금 밀리면서 그 뒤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오 번 전설무적과 구 번 슈퍼러너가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이 번 캐논황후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 일 번 무주미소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오 번 전설무적이 삼 위까지, 일 번이 단독 이 위까지, 구 번 슈퍼러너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는 이 번 캐논황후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일 번 무주미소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이 번과 일 번 앞서고 있습니다. 구 번 슈퍼러너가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 팔 번 봉천수와 안쪽으로는 사 번 신대륙이 가세를 하고 삼 번 금촌대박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이 번입니다. 이 번, 일 번, 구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플렉스 엔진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삼바스텍과 일 번 윈윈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사 번 닉스고원이 가운데 모습 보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센세이셔널 윈입니다. 뒤쪽 중위권에서는 육 번 미스터나인과 오 번 은하수가 모습 보이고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샤샤, 그리고 안쪽에서는 칠 번 토암산 소닉, 그 뒤쪽에서는 십 번 드래곤 데빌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권 많은 말들이 뭉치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윈윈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삼 번 삼바스텍, 그리고 그 바깥쪽 팔 번 브라이트 마린, 안쪽에서는 이 번 센세이셔널 윈이 모습 보이고 닉스고 원이 뒤쪽에서 꾸준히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십일 번 플렉스 엔진의 안쪽 바깥쪽 오 번 은하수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일 번 윈윈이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센세이셔널 윈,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걸음내고 있는 삼 번 삼바스텍과 팔 번 브라이트 마린 그리고 사 번 닉스고원도 계속해서 걸음을 높이면서 이제 이, 삼 위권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일 번 위닌이 현재까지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사 번 닉스고원이 걸음내면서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빼앗아오고 있습니다. 사 번 닉스고원, 부산 경남에서 데뷔하는 첫 번째 닉스고의 자마 사 번 닉스고원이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거리를 벌려내면서 사 번 닉스고원이 닉스고자마 첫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사 번 닉스고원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구경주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위대한 선택 김호수 기수와 함께 좋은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오 번 빅뮤지컬 스타가 걸음내면서 두 마리가 선두보를 형성했습니다. 뒤쪽 팔 번 희망캔디가 바깥쪽에서 삼 위로 떠나오고 안쪽 이 번 서부비전이 사 위입니다. 그 뒷선에서는 육 번 여수 슈퍼스타, 바깥쪽 십 번 용비패왕, 그리고 안쪽 사 번 세븐드래곤, 그 뒷선에서는 일 번 원더풀 큐티와 삼 번 원더풀 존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는 팔 번 희망캔디와 오 번 빅뮤지컬 스타 이 두 마리입니다. 그 사이에서는 구 번 위대한 선택도 걸음을 내고 있고 바깥쪽 십 번 용비패왕이 사 위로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오 번 빅뮤지컬 스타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희망캔디가 약 사분의 삼 마신차 이 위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위대한 선택과 바깥쪽 십 번 용비패왕과 십일 번 벌마킹, 바깥쪽 게이트의 말들이 걸음내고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는 시점 오 번 빅뮤지컬 스타 여전히 선두입니다. 바깥쪽 팔 번 희망캔디와 뒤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구 번 위대한 선택과 바깥쪽 십일 번 벌마킹과 십 번 용비패왕, 육 번 여수 슈퍼스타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오 번 빅뮤지컬 스타 최시대 기수와 함께 걸음내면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구 번 위대한 선택과 이 번 서부비전, 바깥쪽에서는 팔 번 희망캔디와 십 번 용비패왕 그리고 십일 번 벌마킹의 모습 보이는 가운데 오 번 빅뮤지컬 스타 직선주로에서도 계속해서 뒷심을 발휘하면서 격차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구 번 위대한 선택 이 위로 따라오고 그 뒤쪽 안쪽에서는 이 번 서부비전과 사 번 세븐드래곤이 계속해서 삼 위권 다툼, 오 번 빅뮤지컬 스타 격차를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우승을 만들어냈고 이어서 구 번 위대한 선택과 이 번 서부비전, 오 번, 구 번, 이 번 순이었습니다. 오 번 빅뮤지컬 스타.